여러분, 달리는 차에서 요거를 눌러보고 싶지 않으십니까?
Duh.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몰라서 사람들이 이게 전기식이니까 안 된다고 되게 위험하다고 생각하잖아.
음.
그래서 얘네들이 비상용을 여기 emergency 레버를 달아놨어. 여기 창문 내리는 거 앞에까지 손이 가서 이거를 이렇게 힘을 주면은 열리게 돼 있어.
여러분, 달리는 차에서 요거를 눌러보고 싶지 않으십니까? 어떻게 될까요? 한번 눌러볼까요? 아무리 눌러도 열리지가 않습니다. 뒷좌석은 여기 숨겨진 비상탈출구가 있거든요. 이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빨간 버튼 자체는 그냥 커버고요. 얘를 한번 제껴서 보면은 흰색으로 손잡이가 달려있는 와이어가 보일 거예요. 요거를 한번 달리는 도중에 지금 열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 달리는 도중에도 열리네요. 그러면 어떠한 상황에서도 얘는 열릴 것 같아요. 혹시 문이 안 열리거나 하면은 꼭 비상탈출 방법으로 탈출을 시도하십시오.